너무 맛있어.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 이제까지 왜 몰랐나.
그러더라고요. 네. 관련 일 년 동안 기다렸을 그 맛있지. 오늘은 드디어 오픈이라고 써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안동에 와서 안동 찜닭을 방금 먹었습니다.
네.
저희가 안동 몇 번째 오는 거죠?
기어, 세 번인가 네 번이에요.
네, 매번 다른 안동 찜닭집에서 저희가 안동 찜닭을 먹었어요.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먹는 거에 비해서 양도 많고 더 맛있어요.
네,
그래서 안동 오면은 꼭 한 끼씩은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안동 찜닭집이 있는데 그중 가장 맛있었던 집이 특별히 있나요?
아니요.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 저도 동의합니다.
어. 그러니까 다 맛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어떤 데가 특출나다 이런 느낌은 잘 받지 못하고 비슷합니다.
네, 큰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골목들 살펴보시면서 뭐 개인적으로 그냥 마음에 드시는 데 가서서 식사하셔도 어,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 유명한 몇 군데가 있긴 해요. 근데 그것도 사실 마케팅 덕분이 아닐까 싶은 거고 사실은 비슷비슷합니다.
네, 비슷비슷합니다, 여러분.
네. 네. 아, 열어볼 수가 없어, 내용을. 근데 하나씩 다 메모를 써놓으셨어, 서평을.
어떠셨습니까?
되게 조용하게 책을 읽으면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조금 더 크게 말씀하셔도 돼요.
돼요. 책을 사야 차를 마시고 갈 수 있어요.
컵.
그냥, 그냥 앉아서 책만 보다 가셔도 되는데 그냥 한 권 정도 사서 읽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예!
안,
안동하면 한우.
한우 갈비가 굉장히 유명하대요.
네.
모르고.
그 찜닭 골목 밑에 갈비 골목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거기에 있는 건 아니고 거기 있다가 나왔대요. 그 중에 한 곳으로 저희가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네, 진짜 안동이 갈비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뭐가 다른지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여긴 진짜 현지인 맛집.
가시죠.
음.
네, 저희는 지금 어, 안동에서 갈비를 먹었어요.
네.
신선한 충격이었죠.
아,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동부 한우 갈비에서 먹었는데 저희는 생갈비를 먹으면 그 뼈를 잘라서 갈비찜을 해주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네, 꼭 생갈비를 드시는 걸 추천을.
생갈비 <clears throat> 너무 맛있어요.
어, 생갈비를 이제 주시면 그 옆에 이제 이렇게 양은 냄비 같은 거 하나 주시는데 거기에 이제 뼈만 이렇게 발라서 <clears throat> 넣으시면은 그걸 가져가서 갈비 조림을 해주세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감탄하면서 먹었어요.
지금 양띠 여자는 지금 찜닭은 무슨 찜닭이냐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제까지 왜 몰랐나.
네. 아, 안동 사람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되게 각자가 선호하는 갈비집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안,
단골 갈비집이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안동 갈비가 서울과 다르게 이렇게 찜을 해주고 찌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네, 밥 두 개 시켰는데 찌개가 무슨 장터국밥 찌개처럼 나왔어요.
음, 찌개도 되게 잘 나와요. 응, 한우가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식사를 했습니다. 다음에 안동을 또 오, 오게 되면은 어, 재방문 의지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내일 한 번 더 먹고 갈까?
아, 진짜 또 먹고 싶은데?
네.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도 안동을 여행하시면서 아, 식사를 하시게 되면 찜닭과 갈비 중에 저는 갈비를 드시는 것을 추천.
음, 무조건 갈비, 무조건.
네. 안동은 한우다.
한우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진성식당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안동을 작년에 왔을 때 여기 식당에 가려고 했었는데 못 갔었죠?
공사 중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그 주인집 아주머니가 미안하다면서 음료수를 주셨는데 일 년이 좀 더 지나서인 지금에서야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예!
관련 일 년 동안 기다렸을 그 맛일지. 맛있겠죠?
네.
네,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저희 삼 일차 점심 뭡니까?
말콥버거입니다.
말콥버거.
수제버거집이에요.
네. 안동시청 근처에 있고요. 까만색 간판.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 안동시청에 주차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청 주차장이 가깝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패티가 육즙이 팡팡 터지네요.
하지만 그렇게 비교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비교해서는 안 돼요. 서울에 있는 수제버거랑 굳이 여기까지 와서 수제버거를 먹어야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죠.
안동 한우를 쓰지 않았을까요?
아, 그렇다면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맛있었어요. 네, 생각보다 맛있었고,
그러니까 안동 와서 이제 한식들 많이 먹어봤다. 다른 양식 맛집도 가보고 싶다 하시면 가보기 괜찮습니다.
음, 네, 네.
괜찮았어요?
뭐 혹시 뭐 다른 거, 네, 다른 거, 네.
뭐요?
안동은 무조건 한옥 카페예요, 그쵸?
응, 아니 카페가 하나가 아닌 데가 없어.
그러니까
살아남을 수 없나 봐.
요 뒤에 있는 요건가?
응.
여기는 어디 카페입니까?
여기는 풍전입니다.
붕화. 좀 갖다 주고 싶다.
우와, 내가 볼까?
그래? 음, 요렇게. 네, 오늘 이 풍전은 저희 마지막 카페였습니다. 저희 이제 안동 여행을 끝나고 서울로 갈 예정이에요.
네. 안동 너무 좋습니다.
안동 여행, 네. 안동.
올 때마다 좋네요.
네, 또 안동 오고 싶을 정도로.
여러 번 오면은 또 안 가본 데를 가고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매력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뭐 처음 오면은 꼭 가야 되는 데를 방문하지만 여러 번 오면은 또 새로운 데를 또 그런 재미가 또 있는 안동 여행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데를 찾아서 가게 되죠. 음. 음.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을
여행하세요.
안녕.